저기 쏘고. 저기 이따 대기하고.
여기 바위는 죽은 거지, 나 있는 쪽에.
네, 거긴 좋았고 여기 연막 있는 곳에 있어요, 누나.
그 집에도 있었거든. 잠깐 나. 어, 저기 350, 350.
누나 멀리 있는 거 보면 안 돼. 바로 옆에 있어.
아니, 바로 앞이야. 붙고 있어, 붙고 있어.
반갑다, 반갑다.
그게 아니라 바로 앞에
아, 와, 어디야?
여기 앞에.
있다니까.
아,
아, 오른쪽에 하나 더 있어.
끝?
응,
도로 건너편 나무 바위.
아, 너 확인.
옆에, 왼쪽 바위에
응, 봤어.
야, 이게 안 맞는다고? 어디 기절?
왼쪽 맨 왼쪽.
사라져.
그래, 내가 쟤네 보고.
야, 아.
아우,
오른쪽 나무 기절이야. 오른쪽 바위.
오른쪽에 뭐가 지금 안 보여서.
바위랑 나무랑 다
아,
아이, 아깝다.
아래야.
아깝네.